공개된 사진 속에는 구본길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후 자가격리 치료를 받고 있는 숙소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구본길을 포함한 남자 사브르 대표팀은 지난 십일에서 십삼 일 프랑스 오를레앙에서 열린 국제 그랑프리 대회에 참가했다. 구본길은 지난 십이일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프랑스 현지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 이날 구본길의 코로나십구 확진 소식이 알려지자 그가 출연한 방송에도 비상이 걸렸다. 한혜선 기자 이메일 주소.